네, 반갑습니다. 한국사의 해설에 품격사학도 해품사입니다. 자, 드디어 테마 이십이, 조선의 실학파 및 인물입니다. 그 여기까지 따라오신 분들은 이제 드디어 한능검에서 어떻게 보면 시대로만 치면은 절반 정도, 사실 주제로만 치면 이미 절반 훨씬 넘었지만 그래도 딱 절반, 전근대사, 근현대사 나눈다면은 전근대사에 대한 파트는 이제 모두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 이십 강, 이십일 강 정말 어려웠을 거예요. 아무리 좀 포인트 짚어 드려도 많이 부담 느꼈을 거예요. 그래도 이 파트는 그래도 아까 파트들보다는 괜찮습니다. 물론 이 파트도 어려우신 분들 많긴 많아요. 그렇지만 여기는 그래도 제가 조금 꼼수를 암기법이든지 뭐든지 알려드릴 수 있는 게 훨씬 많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한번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실학파 파트의 경우에는 일단 인물이 겹치다 보니까 당연히 조선시대 전체를 다 아우르고요. 출제 비중 높습니다. 일단 여기 나와 있는 이 실학파 파트라고 해가지고 이 실학이란 거는 쉽게 말하면은 당시 조선시대 후기에 단순히 유교만 강조한 게 아니라 그런 당시 국가의 발전을 위해 가지고 그런 개혁방 같은 걸 좀 제시했던 그런 세력도 있거든요. 그거랑 관련된 파트 출제 비중이 진짜 높아요. 근데 이 조선시대의 경우에 인물 유형도 거의 매 회차마다 다양하게 내기 때문에 출제 비중이 절대로 낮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진짜 앞서 문화 파트는 아 모르겠어, 나 상급만 따면 되는데 버릴래, 괜찮아요. 근데 상급이든 이급 따실 분들은 여기까지는 그래도 공부는 해두세요. 그래서 빈출 인물 유형 경우에는 이미 앞에서 제가 다룬 내용들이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지만 실학파 유형은 여러분들이 암기할 키워드가 많아가지고 솔직히 처음에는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제가 전략들은 다 제시드릴 거니까 그거 바탕으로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실학파, 중상학파 및 중농학파의 대표 인물들의 저서, 저장, 활동들을 구별할 필요가 있고요. 조선시대 전기, 중기, 후기의 대표 인물들의 업적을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건 솔직히 기출풀이할 때 조금 더 강조드릴 사항들이긴 한데 인물의 활동 시기가 정말 중요해요. 조선시대는. 그러니까 아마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해드려도 실전 기출에서는 어? 저 이런 인물 배운 적 없는데요 하는 인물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인물의 활동 시기를 반드시 파악해가지고 그걸 바탕으로 공략하세요. 무슨 말이냐면은 어차피 기본적으로 나온 인물들은 이렇게 정도전, 이황, 이, 김정희예요. 그러니까 이 넷은 절대로 버리면 안 되는 빈출 인물인데 예를 들어서 이런 인물들이 나온 게 아니라 갑자기 정말 뜬금없는 인물들이 나오면은 이런 인물들의 활동 사례가 오답 선지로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걸 바탕으로 어, 어차피 임, 그 낯선 인물 그 활동은 내가 모르겠지만 이 인물들을 바탕으로 키워드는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차이점, 그런 전략을 바탕으로 공략을 하는 것을 권장드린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그리고 중농학파 및 중상학파 구별 및 관련 인물들의 키워드 암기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번 테마에서 제일 중요한 조선시대 실학파부터 다루겠습니다. 제가 실학파의 경우 이런 식으로 개혁의 방향에 따라서 중농학파, 중상학파 나오는데, 중농학파는 말 그대로 농업을 강조하는 거고 중상학파의 경우에는 상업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중농학파의 경우에는 토지에 대한 분배 방식이랑 자영농 육성을 위한, 그러니까 어떻게 토지를 분배해가지고 스스로 농사 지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늘리는지 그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입장 차이가 있는데, 일단 유형원이라는 인물은 균전론이라 해가지고 말 그대로 균등하게 주자. 그러니까 토지를 모든 신분에게 분배하는데 조건은 신분에 따라서 차등 분배를 한다. 아니, 해품사님 지금 말이 안 맞는데요? 아니, 균등하게 준다면서 왜 차등 분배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의 경우에는 토지라는 거는 거의 엔간에서 관리, 특히 그중에서 양반이 제일 많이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평민들 입장에서는 그 토지를, 그러니까 본인이 농사지을 만한 토지를 가진 것에서 어느 정도 한계가 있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당시 이 유형도 어쨌든 간에 결과적으로는 양반 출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 밥 먹을 것 다 내놓으면서 모든 걸 완벽하게 평등하게 주자, 그런 주장을 가볍게 한다면 양반들 입장에서 야, 네가 뭔데 내 땅 덩어리 맘대로 줘버려 이러면서 반발 나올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분에 따른 차등 분배 조건을 어떻게든 걸 수밖에 없었지만 그래도 토지를 최대한 모든 신분에게 분배해보자 라는 주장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인물과 관련된 그런 정치개혁안을 담았던 반계수록이란 걸 저술했고요. 그래서 유형원은 조금 이런 식으로 암기하는 게 좋아요. 뭐냐면 유형원은 약간 우리 옛날에 요구르트 많이 먹었잖아요. 요구르트. 우리 요구르트를 좀 먹었는데 내가 요구르트를 깠어요. 이 요구르트를 먹었는데 이 요구르트에 있는 유산균이 반 개네? 다시 한번 이 요구르트를 깠는데 유산균이 반 개네? 이렇게 암기하신 것을 권장드려요. 그래서 근데 사실 공략하는 입장에서는 유형원은 그렇게 안 중요하고요. 여러분들이 밑으로 내려갈수록 중요도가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유형원보다 이익이 더 잘 나오고요. 이익보다 정약용 선생님이 훨씬 잘 나와요. 그래서 뒤로 갈수록 중요하니까 두 번째, 이익의 경우에는 한전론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토지 매매 하한선을 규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 네가 밥 먹을 거 없으면 토지를 팔 수 있는데 네가 그거까지 뭐 다 팔면은 네 어떻게 밥 지어 먹고 살려고. 그래서 네가 최소한 생활은 영위할 수 있는 토지의 하한선이 영업전 정도. 그러니까 네가 토지를 파는 거 좋은데 그래도 토지를 파는 거에서 최소한의 이 정도까지는 남겨놓고 팔아 라는 그런 한계선을 지어놨어요.
그리고 이익의 경우에는 당시 사회를 뭔가 망친 여섯 가지 폐단이 있다 지적했었는데, 대표적으로 뭐 과거제라던가 노비제라던가 승려라던가 이런 것들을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익의 경우에도 자신의 그 정치 개혁안 같은 걸 담은 과구로 저술했고요. 이 이익이 자신의 제자들과 뭔가 이런 문답 같은 거 나눴을 거 아니에요. 얘도 유명한 인물이니까. 그래서 제자들이 이 이익이랑 나누면서 대화한 뭔가 내용 같은 거, 문집 같은 거를 한 번에 정리한 그런 성호사설이란 것을 나중에 저술했습니다. 그래서 이익은 이런 식으로 암기를 하는 게 좋아요. 뭐냐면 이익은, 자, 이렇게 암기해 봅시다. 뭐냐면 성호, 이 성호는, 이 성호는 이익을 벌기 위해서 환전에 취업했어요. 그래서 성호는 이익을 벌기 위해 한전에 취업해가지고 과로를 너무 많이 했어요. 그래서 성호는 이익을 벌기 위해서 한전에 취업해가지고 과로를 너무 많이 하고 영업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무좀에 여섯 번 걸렸어요. 좀 많이 개소리 같지만 다시 한번, 성호는 이익을 벌기 위해 한전에 취업해가지고 영업도 하다 보니 과로를 해가지고 무좀에 여섯 번 걸렸다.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정약용. 이 정약용은 진짜 실학파 모든 인물 통틀어가지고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 꼭 외워야 된다 싶은 인물 있다면 전 얘를 외우라 강조할 건데, 이 정약용은 지금으로 치면은 문이과 통합인재예요. 글도 잘 쓰는데 과학적인 지식까지 두루 갖춰 그냥 초특급 엘리트거든요. 그럼 일단 이 인물은 어떤 주장을 썼냐? 여전론이라 해가지고 토지의 공동 경작 및 분배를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토지의 공동 경작 및 분배에 대한 걸 얘기했었는데, 이때 당시 할 수 있는 그런 토지 관련된 제도 중에서 너무 진보적이었어요. 그래서 당시 너무 반발 부딪혀가지고 아 오케이, 이거 공동 경작까지 너무 무리인가 싶어가지고 정전론으로 수정해가지고 토지를 이렇게 우물정자, 이게 우물정자 아홉 칸으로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토지가 이렇게 있다 치면은, 그러니까 토지가 이렇게 있다 치면은 우물정자 해가지고 이렇게 아홉 칸으로 이렇게 나눈 다음에 여기 가운데 부분만 공동을 경작하자. 그러니까 약간 그런 공동 경작의 범위를 축소했다. 그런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약용의 경우에는 정치개혁 아닌 경사유표, 그리고 지방관이 어떻게 통치해야 되지 그런 거에 대한 내용을 다룬, 그러니까 목민관이 백성 어떻게 다스리지 그런 거에 대한 마음가짐을 다룬 목민심서, 형벌에 대한 내용을 다룬 흠흠신서, 홍역에 대한 그런 의학서인 마과회통, 지리서인 아방강역고라는 거를 저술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정약용이 제일 중요하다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지금 여러분들 대충 보시면 알겠지만 외울 게 겁나 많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정약용 경우 솔직히 제가 암기법을 못 제시드리겠어요. 얘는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만약에 다른 인물들 먼저 외우고서 어, 도저히 키워드가 많아가지고 진짜 얘 뭐지? 뭐 새로운데 그런 느낌 들면은 엔간해서 정약용의 확률이 높아요. 그치만 이 정약용을 낼 때 제일 잘 내는 키워드는 여기는 경세유포입니다. 그리고 플러스 이 인물은 신유박해 때 강진우 유배되었다. 그래서 신유박해 때 강진우 유배된 사실까지 여러분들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고, 특히 과학기 관련된 거 여기 나와 있는 수원화성 축조를 위해서 설립한 설립했다기보다는 그 제작한 거중기랑 그리고 수원 화성까지 행차를 위한 배다리를 지었다. 그 두 가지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중상학파의 경우에는 약간 북학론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조금 만들어진 건데, 이 중상학파의 경우에는 뭐냐면 청의 문물을 수용하겠다는 그런 주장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실제로 이 중상학파 인물들은 대표적으로 다 엔간한 인물들이 청나라의 정기적인 사절단인 연행사로 파견이 됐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마 이거 관련된 내용도 십팔 강 때쯤 다뤘었는데, 연행사로 파견됐어가지고 실제로 청나라 파견되면서 오, 여기 문물 그 받아들일 필요 있는데 특히 여기를 보고서 상업활동 같은 걸 좀 본받을 필요가 있겠다 라는 걸 주장했던 게 중상학파예요. 그래서 첫 번째 박제가의 경우에는 소비를 우물에 비유해가지고 이 재물이란 걸 계속 써야 할 수 있는데 재물 쓰지 않고 그냥 냅둬버리면 그냥 우물이 마르듯이 그냥 아무 쓰잘데기 없기 때문에 소비를 그래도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주장 강조했어요. 그래서 일단 이 박제가의 경우에는 북학이라는 그런 기행문을 저술했었고, 이 정조 때 규장각 검서관으로 기용된 서얼 출신의 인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간 박제가의 경우는 약간 좀 웃기게 외우면 이렇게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연행사로 파견되기 때문에 북쪽으로 가는 길에 우물에 빠졌어요. 이렇게요. 자, 제가 연행사하다 보니까 북쪽 가는 길에 우물에 빠졌어요. 그래서 얼른 옷을 빨기 위해 돈을 쏠게요. 자, 다시 제가 북쪽 가는 길에 우물에 빠져가지고 그래서 얼른 옷을 빨기 위해서 돈을 쓰겠습니다. 이렇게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박지원. 박지원의 경우에는 수레 및 선박 이용 강조였었는데 솔직히 이게 좀 박제가도 겹치긴 하거든요. 어느 정도. 근데 한능검에서 좀 박지원 키워드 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박지원의 경우에는 관혼속추라는 농서를 지었는데 이게 좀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그 중상학파 중에 농서를 지었었는데 솔직히 얘는 그렇게 잘 안 나오고요. 여러분들은 이 실학파를 다루면은 그런 기행문 관련된 키워드를 조금 더 중심적으로 암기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박제가의 경우에는 북학이, 박지원의 경우에는 열하일기라 해가지고 이런 기행문 관련된 키워드를 조금 더 암기를 해두실 필요가 있고, 양반전, 허생전, 호질 등의 그런 소설들을 지어가지고 양반의 무능 및 허례를 풍자했었는데 이 키워드가 진짜 잘 나옵니다.
양반의 무능과 허를 풍전했다는 양반전, 허생전, 호질 등을 지었던 건 박지원 키워드 여러분들이 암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홍대용의 경우에는, 자, 이 홍대용 경우는 조금 특이한 게 뭐냐면 다른 인물들이랑 달리 약간 천문학 관련된 연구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홍대용의 경우에는 의산문답이라는 그런 걸 지었는데 허자랑 실옹이라는 가상 인물들 간의 대화 형식을 활용해가지고 자신의 뭔가 그런 사상이라던가 세계관이라던가 자신의 주장 같은 걸 펼쳤었는데, 그래서 이 의산문답의 경우에 특징, 어떤 특징이 있냐면 지전설이랑 무한우주론이라는 걸 주장해가지고 뭔가 당시 천문학에 대한 주장을 우리나라 사람 중에서는 거의 진짜 당시 시대 이런 주장을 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되게 진보적인 그런 천문학 관련된 입장을 밝혔었고, 중국 중심의 천하관을 비판한 특징이 있었어요. 그래서 당시 세상은 중국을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그런 천하관을 주장하고, 뭐 조선은 조선대로, 뭐 중국은 중국대로, 일본 일본대로 그 천하가 돌아간다는 상대주의를 주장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이 홍대용의 경우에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 홍대용의 경우에는 혼천이라는 천체 관측기구를 만들었었거든요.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제가 계속 시험을 위한 강의를 강조했었는데 이런 게 걸맞은 예시예요. 뭐냐면 이 홍대용이 만든 혼천이랑 조선전기 때 세종 때 만든 혼천이가 있거든요. 근데 재밌는 게 일반적 혼천이는 세종 때 만든 혼천이가 훨씬 유명한데 한능검에서 잘 나오는 거는 홍대용의 혼천이에요. 이게 진짜 웃겨요. 그래서 만약에 한능검 혼천이가 나오면 의외로 세종 때 혼천이가 나왔을 가능성이 정말 없고요. 의외로 홍대용 인물 유형을 내기 위해서 이 키워드가 언급될 가능성이 진짜 높습니다. 특이하게도. 그래가지고 홍대용의 혼천이, 이 키워드 정말 빈출 키워드 반드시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수원의 경우에는 사농공상, 그러니까 뭐 농사하는 사람, 일하는 사람, 상인 여러 직업들의 직업적 평등화를 주장했던 중상학파 인물로서 뭐 저서로는 대표적으로 우서가 있습니다. 근데 이 유수원은 솔직히 심화편 개편대 이후로 거의 나온 적이 없다 보셔도 되고, 여기서도 중상학파 인물은 박제가, 박지원, 홍대용을 중심으로 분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얘네들끼리는 그 중요도가 별 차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다 외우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조선시대 대표적인 인물 몇 명 다루면서 이번 전근대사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해를 하기 쉽게 시기를 좀 나눠놨었는데 한번 이들 볼게요. 근데 만약 여러분들이 정말 시간이 없다면 제가 지금 주목한 네 명만 외우세요. 정도전, 이황, 이, 그리고 김정희. 이 넷만 제대로 외우셔도 문제 푸는데 무리는 없을 겁니다. 일단 정도전, 호는 삼봉이고요. 당시에 그 조선 건국 직후에 법이든지 정치든지 그런 국가 직후에 그 국가를 발전시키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책 같은 걸 지었어요. 특히 이 정도전의 경우에는 제가 신진사대부를 한 만큼 얘는 기본적으로 성리학자예요. 성리학자다 보니까 이 성리학자의 특징이 뭐냐면 되게 다른 종교에 대한 배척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특히 조선 유교 나라기 때문에 불교에 대한 그런 비판의식, 그러니까 불교가 솔직히 그렇게까지 융성할 만한 그런 시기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불교를 강력히 비판하는 불시잡변을 저술했습니다. 그리고 요동정벌 추진했었는데 이 최영의 요동정벌이랑 좀 다른 거거든요. 아무튼 이런 당, 이로 인해 가지고 명나라 사이가 안 좋아질 뻔했지만 결과적으로 일 차 왕자의 난으로 인해서 이방원에 의해 사망했습니다. 특히 이 키워드는 이방원, 태종의 역사도 사실 문제를 낼 때 뭐 두 차례 왕자의 난을 통해서 즉위했다. 이런 키워드 낼 때도 정말 잘 나옵니다. 다음 김종서. 김종서는 세종 때 함길도 병마절도사 임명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지금으로 치면은 그러니까 거의 한반도 지금 그 북한 거의 끝자락 거의 영토에 군사 총담당 직책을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군사 총장? 그래서 이 김종서는 당시 최윤덕과 함께 사군 육지 개척했었는데 이 김종서의 경우에는 두만강 일대 유역의 육진을 개척했다. 이 키워드가 진짜 잘 나옵니다. 그래서 조선 전기 군사의 짱을 담당한 게 김종서 보시면 되고요. 이 김종서의 경우에 문종 때 뭐 고려사던가 고려사절요 등 역사서 편찬도 담당했습니다. 그런데 세조 때 그러니까 수양대군이 주도한 계유정난으로 인해서 결국 죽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수양대군 입장에서는 당시 내가 정변을 일으키려는데 이 정변을 성공적으로 일으키려면은 당시 군사력 짱인 얘를 어떻게든 먼저 잡고 들어가야 내가 만약에 그 정변 실패했다고 안 죽거든요. 그래서 이 정변을 제대로 일으키려면은 일단 군사력 힘이 있는 얘부터 어떻게든 패야 됩니다. 그런 이유를 인해 가지고 김종서가 먼저 살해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조선시대 중기는 약간 성리학자랑 관련된 내용들이 많거든요. 일단은 이황이랑 관련된 내용. 여러분들 이제 뭐 천 원, 오천 원짜리 화폐를 보면 당연히 알 수 있는 그 대표적 인물인데 이황의 호는 퇴계고요. 성균관 대사성을 역임하기도 했었고 이 인물 같은 경우에는 유교의 그런 내용을 도식으로 표현한 성학십도, 주자의 글 같은 걸 요약한 주자서 전료를 저술했고요. 그리고 예안향약이라 해가지고 당시에 그 특히 사림파 인물들은 약간 뭐랄까 그 지방의 자치규율이라던가 이런 협업 같은 걸 계속 강조해가지고 지방에 영향을 미치려는 걸 되게 강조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종의 활동으로서 향약을 시행했었는데 이 이황이랑 이이가 각자 시행한 향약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황은 예안향약, 이이는 해주향약을 실시했다. 이 둘 헷갈리기 쉬우니까 좀 주의해 두시고, 특히 이황은 성리학자로서 정말 연구, 자신의 그런 피력을 정말 많이 했기 때문에 당시 또 다른 성리학자인 기대승과 그런 성리학 관련된 논쟁이 사단칠정 논쟁 전개해가지고 거의 칠 년, 팔 년? 그동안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난 성리학에 대해 이렇게 생각해. 넌 그렇게 생각해? 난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런 식으로 성리학에 대한 그런 주장을 계속 논의할 정도로 정말 진심이 보였다. 그런 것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진심이었기 때문에 그의 성리학 사상은 일본의 성리학에 영향을 미칠 정도로 그만큼 활동 많이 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이의 경우에는 강릉 오죽헌 출신으로서 공부를 처음 하는 사람들에게 뭐 교재 학습서, 그러니까 학문을 처음 하는 사람한테 책은 어떻게 했지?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걸 다룬 격몽요기라던가 뭔가 당시 제왕학 아니면 동호라는 가상인물을 둬가지고 왕에게 뭔가 성리학 가르치는 거, 아니면 제왕, 그러니까 왕에게 왕을 훌륭하게 하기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될까요? 아니 성리학 가르치기 위해 어떤 걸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왕을 가르치기 위한 일종의 교재 같은 그런 내용들을 담은 뭐 동호문답이라던가 성학집요 같은 걸 지어가지고 제왕학 또는 정치개혁안 같은 걸 다뤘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향약 다뤘으니까 패스할게요. 그리고 유성룡. 이 유성룡의 경우에는 저번에 임진왜란 파트 잠깐 다뤘었는데 이 유성룡은 일본의 조총부대에 대비하기 위한 훈련도감의 설치를 건의했었고요. 당시에 임진왜란에 대한 일종의 상황을 다룬 야사인 징비록을 저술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임진왜란 관련된 일종의 소설? 그런 야사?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저술했고 유성룡은 병산서에 배양되었는데 솔직히 징비록이랑 훈련도감만 제대로 외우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김육의 경우에는 이 시헌력이라는 건 역법이거든요. 그래서 당시에 그 조선시대 후기쯤에 이뤄가지고 원래 이 전까지는 그러니까 원간섭기쯤부터 조선 중기까지는 수시력이라는 역법을 썼었거든요. 솔직히 한능검에서 솔직히 역법 관련된 키워드 자체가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아가지고 제가 암기를 잘 안 시키긴 하는데 어쨌든 김육이라는 인물은 새로운 역법인 시헌력의 도입을 건의했다는 선지가 유독 잘 나와요. 그러니까 다른 역법은 몰라도 되는데 이 시헌력을 건의했다는 키워드가 인물형 나올 때 유독 잘 나와가지고 이 선지 좀 외워두시고, 또한 대동법을 확대 실시할 것을 건의해가지고 제가 대동법 다룰 때 이 대동법의 경우에는 아무 양반들 입장에서는 토지가 많다 보니까 토지가 많으면 그만큼 세금을 많이 내야 돼가지고 불만이 있어가지고 이게 실질적으로 전국적으로 시행되는데 백 년이 넘게 걸렸거든요. 그럼에도 충청도 지역까지 이렇게 확대 실시를 건의했던 인물이 김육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송시열. 송시열은 서인이자 노론의 영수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으로 치면은 어떤 특정 정당, 특정 정당에서 이 인물은 거의 오선 국회의원 그 정도급 했다. 그냥 여러분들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게 어떤 정당인지까지 제가 굳이 언급 안 하고요. 자, 일단 그래서 이 송시열의 경우에는 효종 때 기축봉사라는 걸 건의해가지고 약간 당시 효종이 그래 저 청나라에게 복수를 해야겠다 라는 그런 북벌의 추진을 하는 계기를 좀 가져오기도 했었고요. 자, 그리고 기해성 당시, 그러니까 현종 때 발생했었던 예법 논쟁 당시 기년복, 즉 일 년의 상복을 주장했다. 이거 다시 한번 상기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송시열은 솔직히 제일 잘 나오는 게 기사환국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실전 시험에서 환국과 관련된 유형을 많이 만날 건데 이 송시열의 기사환국으로 인해서 당시에 그 희빈장 씨의 아들을 원자로 체포한 거에 대해서 반대했다고 괜히 훈수를 뒀다가 유배되었다. 이 내용이 진짜 잘 나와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송시열 관련된 내용은 인물형 자체보다는 환국유형에서 더 많이 만날 건데 이 희빈장씨 원자 체포 반대 키워드가 정말 많이 언급될 거기 때문에 이 키워드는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김정희 관련된 내용 다루면은 김정희는 어, 저번 강의 때 말씀드렸듯이 제주도 유배될 당시에 제자의 이상적이 그 책을 갖다 준 거에 보답하기 위해 가지고 세한도라는 그런 그림을 지어줬고요. 당시 중국의 역대 명필가들의 필체를 연구해가지고 자신만의 독특한 필체인 추사체를 창안했습니다. 그리고 이 김정희는 제일 중요한 게 이 키워드인데 거의 이 키워드가 정말 잘 나오거든요. 뭐냐면 아마 이제 조선시대 인물 파트 다루면은 이선지는 절대 버리고 싶어도 버릴 수가 없을 정도로 극급 빈출 선지인데, 자, 이 키워드가 뭐냐면 육 강 때 제가 잠깐 설명드렸던 건데 제가 아마 그때 진흥왕 관련된 비석 같은 거 설명할 때 여러 가지 비석 중에서 북한산 순수비, 그러니까 이 김정희 인물은 금석학이라 해가지고 이렇게 비석 같은 걸 연구하는 그런 공부도 많이 수행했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 금석관록을 통해 가지고 당시 이 북한산 순수비는 뭐지라는 게 제대로 고증이 안 됐었는데 이 김정희의 연구에 의해 가지고 아, 이건 신라의 왕인 진흥왕이 자신의 영토에다 세운 그런 비석이구나 라는 걸 고증했던 이 키워드가 진짜 잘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인물형을 도저히 공략할 수 없겠다, 헷갈린다, 시간 없다 그러면 정도전, 이황, 이, 김정희 이 넷이라도 먼저 제대로 외워둔 다음에 이제 기출로 좀 훈련을 확대하면서 좀 키워드 여러분들이 한 개라도 조금 더 암기해 둘 수 있게 그런 걸 좀 상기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이 이십이 강 끝으로 조선시대 그리고 전근대사에 대한 파트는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남은 십삼 강 동안 근현대사에 대한 파트를 다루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단시간 내에 빠르게 한능검 근현대사 파트도 공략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강의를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테마 이십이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